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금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해안은 금요일 오전까지, 경상권은 금요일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 매우 강한 비가 오겠는데요. 테트라포드는 폭이 좁은 데다가 비가 오면 흠뻑 젖기 때문에 위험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비가 오는 날엔 추락사고에 특히 유의하시고 테트라포드에서의 낚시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오전 시간대부터 보시죠. 나쁨과 좋음 다양하게 들어왔습니다. 같은 해역이더라도 포인트별로 거친 해황을 보이는 곳도 있어 지수 잘 알아보시고 출조하셔야겠습니다. 오후도 오전과 마찬가지로 나쁨과 보통, 좋음까지 골고루 분포되어 있네요. 거친 해황 탓에 나쁨 들어온 곳도 있겠지만 대상 어종과 물때가 좋지 않아 지수가 좋지 않은 곳도 있는데요. 해역별로 나누어 해황 알아보시죠. 서해안 가거도는 언제 안정을 찾을까요? 금요일도 파고가 높아 낚시는 힘들겠습니다. 그 외 포인트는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7m 이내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도 가거도의 빨간 경고등은 꺼지지 않네요. 다른 포인트는 온종일 안정적인 해황을 보입니다. 다만 국화도는 수온이 좀 더 오르면서 우럭의 활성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 거문도에서 나쁨 들어왔지만 농어와의 물때가 나쁨의 원인이 되겠으니 어종만 바꾸면 되겠고요. 오히려 부산 남부가 물결 0.9m로 다소 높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후에도 부산 남부는 물결이 높으니 유의하시고요. 욕지도는 바람이 초속 9m까지 강하게 불어 나쁨 들어왔습니다. 동해안 울산의 붉은빛이 눈에 들어오네요. 초속 10m의 강풍 불겠는데요. 나머지 포인트는 바람 초속 7m를 넘기지 않겠고 물결도 높지 않겠습니다. 오후에 울산은 바람이 더 강해지겠습니다. 초속 12m로 물보라가 생길 정도의 강풍 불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해안가 접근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 추자도는 파고가 높아 낚시는 힘들겠습니다. 서귀포는 물결 0.8m에 바람 초속 6m로 해황만 봤을 땐 출조 가능합니다. 다만 소조기가 진행 중이라 동료와의 물때는 좋지 않으니 다른 어류를 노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후에도 추자도는 물결이 높아 출조는 미뤄주시고요. 오히려 서귀포가 대상 어종만 바꾸신다면 낚시하기 무난한 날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